의상이 너무 문질러댄다. 뺏어가, 뺏어가. 아니, 너무 빨리 뺏어갔잖아. 아니, 좀 즐기게 놔두지, 진짜. 아, 어, 여러분 얼굴도 이렇게 한번 보고 목도 조금 쉬어가고. 어, 보통 이렇게 천석이 좀 넘는 공연장이요. 뭐 이천석, 천, 지금 천, 한 칠, 팔백, 팔백 석. 네. 근데 문제가 있던데, 무슨 문제인가 하면 공연장은 참 좋은데 화장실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. 그죠? 덥고, 아, 더우세요, 많이. 화장실이 더우세요? 여기가, 아, 여기가 많이 더우시구나. 하나씩 깝시다. 저 하나 벗었잖아요. 여러분 편하게 우리 자들이 이제 한 방에 식구 모였다 생각하시고 하나씩 이렇게 벗어 던지세요. 네, 네, 괜찮아요. 제가 허락해드리면 괜찮은 아, 아 누가 책임지냐고? 뭘 꼭 책임을 져야 돼요? 그냥 한꺼풀 벗으셨으면 아유 저분 보셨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하면 안 돼요? 아 옆에 분이 조금 이렇게 기분 상하실란가? 그러니까 화장실을 참 어떻게 증설을 하던지 뭔 쏘를 내야 될 것 같아요. 그저 공연장, 큰 공연장의 화장실, 특히나 또 우리 여성 화장실도 적고 그 남자 화장실 개방을 해도 부족하죠. 그렇다고 저 서서 하는 변기 그걸 사용하시려면 아 그건 뭐 굉장한 또 기술비 또 있으시고. 아 오늘 죄송해요. 오늘 제가 말로 때우려고 그러네요. 제 마음은 너무 복잡합니다. 님들, 우리 사랑스러운 님들 이렇게 모셔놓고 그것도 우리가 올해 들어 이렇게 음, 대장정 음, 십 회 공연을 이렇게 마무리하는 정말 지화자 하는 그런 시간인데 정말 마음이 조금 아이씨 음, 그런 음, 예. 그러니까 어쨌든 그 화장실은 빨리 어떻게 좀 해야 돼요. 가수분들이 공연을 좀 맘 놓고 해줄 수, 할 수 있게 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주인공이 가수가 아니잖아요, 사실은. 가수는 이제 그 자기 집에 초대하는 거잖아요. 여러분들 귀하게 귀한 여러분들을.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어? 이렇게 막 대할 수 있겠어요? 가장 친절하고 가장 정성껏 모셔야 되는데 현실이 좀 그렇지 못한 경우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될 수 있으면 개선했으면 좋겠는데 다른 부분들 뭐 이런 여러 가지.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공연 막바지 되면 작년에 제가 그런 말씀 드렸을 텐데 막공 때 이렇게 불편함, 부당함, 어, 내가 어 이렇게 어, 시간 내서 이렇게 어, 왔는데 어, 어떤 대우가 음, 뭐가 좀 좋지 않다거나 막 그, 그 예전, 그 군대는 소원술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클레임이라고 하잖아요, 요즘에. 영어로, 그죠? 어, 그 좀 신고를 하세요. <laughs> 응, 진짜로요. 그, 우리, 우리 이 공연 어렵게 어렵게 준비하고 있는 우리, 저랑 이렇게 호흡 맞추고 있는 우리 제작진 분들도 같은 생각입니다. 다들 그냥 대충대충 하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개선할 수 있게 이렇게, 어, 누가 나한테 뭐 반말을 했어, 뭐 이런 얘기도 괜찮아요. 근데 지도 반말 해놓고 상대 반말했다고 뭐 하니까 그, 그, 어, 같이 할까 뭐 이렇게 뭔 얘기야. 여튼 <laughs> 불편하신 거 있으시면 이렇게 그 우리 주최 제작진에게 또 저에게 많은 얘기 해주세요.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세요. 예. 아이고, 해낼란가. <laughs> 제가 동정표 얻는 데는 아주 선수거든요.